장보고3 배치 1, 2번함으로 잠수함의 핵심 전투체계와 소나를 비롯해 다수의 국내 개발 장비를 탑재했으며 전체 국산화 비율은 76%에 이릅니다. 안무함은 AIP, 즉 공기 불필요 추진 시스템을 갖춘 잠수함으로 구형 잠수함과 달리 수면 위로 부상하지 않고 훨씬 먼 거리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은 잠항 상태에서 산소 공급이 없어 수중에서 디젤 엔진을 돌리는 것이 불가능하고 평소 미리 충전해 두었던 2차 전지로 가동됩니다. 그러나 2차 전지의 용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축전지가 다 떨어지면 옅은 심도에서 스노클만 물 밖으로 꺼내 디젤 엔진을 돌려 충전을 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구형 잠수함은 스노클링 중 발생하는 소음과 스노클의 노출을 통해 적에게 발각될 수 있으며 작전 기간에 큰 제약을 받았습니다. 이 치명적인 단점을 보완해주는 기술이 바로 AIP 기술로 수중에서 추가적인 산소 공급 없이 동력을 공급할 수 있어 잠항 기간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AIP 시스템은 우리나라가 독자 개발한 기술로 독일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도산안창호급 1번함인 도산안창호함은 세계 최대 잠항 지속에 성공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VLS 수직발사 시스템 6문이 장착되어 무장도 훨씬 강력해졌습니다. 이로써 어뢰발사관에서는 백상어, 범상어 중어뢰와 하푼 대함미사일, 현무3 순항미사일 등을 발사 가능하며 수직발사대로 현무3 순항미사일, 현무2B SLBM, 차기 초음속 대함미사일까지 발사 가능합니다. 안무함의 등장에 중국 언론들은 한국의 잠수함 기술은 이미 선두에 있으며 최근 최강의 잠수함을 진수했다. 독일의 그림자를 지우고 독자 개발에 성공했으며 일본도 부러워할 만한 무장을 탑재했다. 중국도 주의해야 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 언론에 보도된 관련 기사 두 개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기사 내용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최강의 라이벌 탄생. 한국 대형 AIP 잠수함 진수. 6개의 수직 발사관과 강력한 장거리 작전 능력을 가졌다. 올해 미국이 발표한 세계 군사 순위에서 상위 6위 안에 동아시아 국가가 3국가나 있었다. 이 가운데 5위는 일본, 6위는 한국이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동아시아는 괴물의 땅이라고 농담을 하고 있다. 동아시아의 강세가 형성된 것은 동아시아 각국, 특히 한국과 일본의 군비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이다. 양측은 역사적 문제로 원수 관계가 되었으며 서로를 적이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은 치열한 해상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 최근 한국은 일본 해군을 능가하기 위해 대형 AIP 잠수함을 진수했다. 이 잠수함은 6개의 수직발사관을 갖췄으며 장거리 작전 능력이 매우 강하고 어쩌면 일본에게 있어서 최강의 적수일지도 모른다.
네이비 어프로발 웹사이트에 따르면 11월 10일 한국 독립운동가 안무 장군의 이름을 딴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이 대우조선해양을 통해 진수됐다. 이는 한국에서 가장 큰 AIP 잠수함이 두 척이 되었다는 의미이다. 현재 한국의 잠수함 부대는 수십 척에 달하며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다. 안무함은 2018년 4월 건조가 시작되어 진수되기까지 2년 반이 걸렸다. 한국 소식통에 따르면 안무함은 2022년 12월 한국 잠수함 부대에 인도될 예정이다. 첫 번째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2018년 9월 대우조선해양을 통해 진수되어 2019년 9월 시험 운항을 시작한 뒤 아직 취역하지 못했다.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건설 과정은 상대적으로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다. 왜냐하면 한국 최초로 독일의 그림자를 벗어나 잠수함 건조를 시도하고 있어 그 의미가 깊기 때문이다. 그 이전에 건조된 한국 잠수함들은 독일 지멘스사의 AIP 추진 기술을 활용했고 한국인들이 한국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연구 개발했다고 자랑스럽게 말하기는 어려웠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도산안창호급의 등장 이후 깨졌다. 도산안창호급은 독일의 어떤 점도 참고하지 않고 새로운 방식을 채택했다. 도산안창호급은 길이 83m, 수상배수량은 3,300톤에 이르며 이 잠수함의 등장으로 한국도 3,000톤급 대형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에 들어섰다. 도산안창호급은 기존의 AIP 잠수함과 비교하여 6개의 수직발사관이 추가됐으며 한국에서 독자 개발한 철용 순항미사일과 현무탄도미사일을 사용하여 언제든지 전략적 표적에 대한 공격을 수행할 수 있다. 잠수함의 은폐 성능도 매우 뛰어나며 기동성은 핵잠수함만큼 강하지는 않지만 특수 배터리를 사용하여 오랫동안 수중에 머무를 수 있다. 또한 도산안창호급에는 차세대 소나 탐사 장비도 장착되어 탐지 능력이 새롭게 향상되었다. 한국의 잠수함 전력은 이전에도 약하지 않았고 독일의 첨단 기술로 개발된 수십 대의 잠수함이 있었으며 이는 스스로를 방어하기에는 충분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분명히 이에 만족하지 않았고 일본을 능가해야만 충분한 잠수함 역량을 가진 것으로 여겼다. 그로 인해 도산안창호급이 탄생한 것이다. 이 잠수함은 배수량에 있어서 일본 최고 잠수함과 비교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수직 발사관을 통해 탄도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는 일본이 부러워하는 능력을 하나 더 가지고 있다. 한국의 잠수함 전력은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 가파르게 발전했으며 우리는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기 위해 여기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한국 최초의 국산 잠수함이 완공되었다. 일본보다 한 세대 앞서 있으며 제조 비용은 핵잠수함과 맞먹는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일본은 항상 중국에 이은 두 번째 해군 강국이었으며 한국보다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었다.
그러나 지난 몇 년간 독도 등의 문제로 한국과 일본은 해상 갈등을 빚었고 한국은 해군력 강화를 가속화했으며 한국은 2025년까지 일본 해상자위대의 70% 전력까지 끌어올릴 계획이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한 첫 잠수함의 출범은 한국의 잠수함 기술이 이미 세계 선두에 있음을 시사한다. 일본 해양자위대의 힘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은 국내 잠수함을 개발하기로 했다. 한국은 항상 독일산 잠수함을 사용해 왔지만 한국의 조선업은 오늘날 세계 최고 중 하나이며 한국의 대우조선은 수년간의 연구개발 끝에 자체 잠수함 설계를 내놓았다. 안창호급 잠수함은 이전 세대 독일산 214급 잠수함에 비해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수중 배수량은 3,700톤에 달하고 전장은 83.5m, 선체질은 7.7m, 수중 속력은 20노트이며 가장 큰 특징은 SLBM 수직 발사 시스템을 갖췄다는 것이다. 이 시스템은 항상 핵잠수함의 표준 구성이었지만 미국의 제안에 따라 한국은 핵잠수함을 개발할 권리가 없다. 따라서 한국은 재래식 잠수함에 수직 발사 시스템을 설치했으며 이것은 세계 최초이다. 한국은 이미 SLBM 기술을 습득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의 군사적 야망은 작지 않고 미국 기술의 도움 없이 순항미사일을 개발했다. 현재 한국에서 가장 발전된 현무3 순항미사일은 사거리가 1500km에 달하여 거의 동아시아 전역이 사정권에 들어온다. 한국은 이 미사일을 잠수함에 배치했으며 추적 탐지가 어려운 수중 발사가 가능해져 그 위협성은 2배가 될 것이다. 안창호급 잠수함은 3개의 배치에 각각 3척의 잠수함이 계획되어 있으며 9척의 잠수함이 2029년에 완성될 예정이다. 한국 언론에 따르면 첫 번째 잠수함 3척의 건조 비용은 37억 달러에 달해 핵잠수함의 건조 비용을 따라잡았고 이전 세대 독일 잠수함보다 3배 이상 비싸다. 이런 가격 때문에 한국은 눈물을 머금었지만 무기의 국산화를 위해서는 많은 투자